사람의 존재 이유가 뭐냐, 이것을 잘 설명해 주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존재 이유가 뭐겠습니까? 오늘 본문은 사람의 존재 이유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연약한 존재인 줄 알고 자기의 욕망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사명이 뭔지 깨닫고 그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사람이 존재하는 이유다 하는 거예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요담의 나무 비유를 살펴봤는데, 하루는 나무들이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찾아갔지요. 왕이 돼달라고 찾아가니까 거절을 합니다. 우리는 그런 데 관심이 없다. 하나님이 우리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은사, 열매 이걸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고 또 사람들에게는 기쁨을 주는 것이 우리가 왕 되는 것보다 더 훨씬 낫다. 내 욕망을 위해서 사는 것보다 낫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거절합니다. 아무도 왕이 안 되려고 하니까 최종적으로 찾아간 게 어떤 나무입니까? 가시나무예요. 가시나무. 아비멜렉을 상징하죠. 이 가시나무한테 왕이 되달라 하니까 금방 받아들입니다. 받아들일 뿐만 아니라 실제로 자기가 욕망을 가지고 왕이 돼버립니다. 세겜 사람들을 이용해서 세겜 사람들을 싹 꼬셔가지고 자기 형제들 그 칠십 명을 전부 다 죽여버리고 실제로 왕이 돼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벌을 내리십니다. 이런 예언을 합니다. 어떤 예언을 하느냐? 가시나무에게서 불이 나와가지고 나무들을 불사를 것이고 또 나무들에게서도 불이 나와서 가시나무를 불사를 것이다. 아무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자기 욕망만을 쫓아 사니까 하나님이 이것 들어서 저것 치고 저것 들어서 이것 치고 다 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요담이 한 나무 비유지만은 이것은 뭐 이솝 우화 같은 그런 이야기 아닙니다. 이거는 예언적 비유입니다. 예언적 비유. 자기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나무를 들어서 비유를 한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마침내 그 예언이 이루어졌다 하는 거예요. 이루어졌다. 성취가 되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요담의 나무 비유는 인간을 나무에다 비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꼭 오늘 비유가 아니더라도 성경에 보면은 인간을 나무로 비유한, 비유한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다니엘서 사 장에 보면요, 느부갓네살을 가리켜서 고가 높은 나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잎사귀가 많고 먹을 열매가 많고 또 새들이 날아와서 거기에 다 깃들이고 모든 짐승들이 거기에 아래에 와서 쉼을 얻는, 또 시편 팔십 편 팔 절에도 보니까 이스라엘을 가리켜서 또 나무라고 합니다. 주께서 한 포도나무를 애굽에서 가져다가 민족들을 쫓아내시고 그것을 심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요. 시편 백이십팔 편 삼 절에도 보니까 네 집 안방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뭐 같으며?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뭐 같으리로다? 결실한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이렇게 나무로 비유하고 있고요. 그 다음 이사야서 오 장, 예레미야서 이 장 이런 데 보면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포도원 주인과 포도나무에 또 비교하고 있습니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또 요한복음 십오 장에도 보면은 신약에 들어와가지고 나는 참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러면서 또 나무에 비유하고 있고, 또 마태복음 이십사, 이십일 장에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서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나무다 이러면서 예수님이 저주를 해버리죠. 그래서 성경은 자주 인간을 나무에다 비유하고 있습니다. 나무. 여러분, 나무는 특징이 뭡니까? 특징. 다른 피조물들에 비해서, 다른 생물체에 비해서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방어력이 없는 게 특징입니다. 방어력. 생명체마다 각기 다 자기만의 방어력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곰이나 사자 같은 이런 뭐 동물들은 힘이 있어가지고 힘 그게 공격 무기도 될 뿐만 아니라 남이 자기를 잡아먹으려 할 때 방어력이 되지요. 그리고 뭐 새 같으면 날개가 방어력이죠. 날개. 누가 이렇게 뭐 잡아먹으려 할 때는 그냥 푸르 따라가면 되니까. 또 예를 들어서 뭐 고슴도치 같으면 자기 털이죠. 털. 털이 뭐 가시처럼 생겨가지고 누가 잡아먹으러 가면 털을 세웁니다. 또 카멜레온 같으면요. 카멜레온은 뭐 피부가 방어력이죠. 위급한 순간에는 주변 색깔하고 자기 색깔을 탁 맞춥니다. 만들어버립니다. 못 알아보도록. 또 도마뱀 같으면 위급할 때는 자기 꼬리를 자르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일주일 정도 지나면은 다시 꼬리가 또 납니다. 또 메뚜기 같은 것들은요. 메뚜기나 이런 것들은 숫자가 방어래요. 숫자가. 그래서 개미라든지 메뚜기 이런 것들은 혼자서는 아무 힘이 없는데 숫자가 많아지면은 많은 숫자가 그냥 떼를 이루어서 달려들면 아무도 못 이깁니다. 그렇지만 나무는 어떻습니까? 나무. 방어력이 없어요. 누가 와서 꺾어버리든지 뭐 톱 가지고 와가지고 베어버리면은 그냥 쓰러집니다. 그럼 나무의 방어력은 어디에 있느냐? 나무의 방어력은 어디에 있느냐? 나무의 방어력은 열매에 있습니다. 열매. 사과나무면 사과 열매, 복숭아나무 같으면은 뭐 복숭아 열매. 자기가 가진 독특한 그 열매들로 사람들을 기쁘게 하면은 그것 때문에 농부가 땅도 뭐 골라주고 뭐 거름도 주고 물도 주고 또 잡초도 막 뽑아주고 가지치기도 해주고 그래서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도와줍니다. 이게 나무의 방어력이에요. 나무는 열매예요.
아비멜렉과 이 세겜 사람들은 몰랐던 게 있습니다. 뭘 몰랐느냐? 자기들이 나무란 사실을 몰랐습니다. 베어버리면 그냥 쓰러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나무란 사실을 몰랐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보존되고 사람 앞에 사랑을 받는 길은 자기에만 주어진 그 열매를 가지고 그 잘 섬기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자기의 욕망, 왕 되겠다는 그 욕망, 자기의 출세욕 이런 게 가득 차가지고 그냥 막 미친 듯이 그냥 삶을 살았습니다. 폭력을 써가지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세겜 사람들은 또 과거의 영광을 되찾기 위해서, 아비멜렉은 왕이 되기 위해서 그냥 막 미친 듯이 그것을 위해서 막 달려갔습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이들을 어떻게 심판하시느냐, 심판의 방법, 나무를 베어버리신다는 거예요. 세겜 사람들도 베어버리고 아비멜렉도 베어버리고, 그래서 이들이 연약하기 짝이 없는 나무 같은 존재다. 이것을 가르치는 내용이 오늘 본문입니다. 세겜 전체 백성을 베어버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뭘 보내셨느냐? 뭐 많은 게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귀신 하나를 보냈어요, 귀신. 하나님이 악한 영 하나를 보냈습니다. 악한 영이 이 여성 단수도 됐어요, 여성 단수. 뭐 귀신 단체도 아니고요, 귀신 군대도 아니고 군대 귀신도 아니고 귀신 딱 하나 보내니까 세겜 백성들이 그냥 망해버리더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아비멜렉도 마찬가지예요. 아비멜렉을 치는데도요, 딱 한 여인, 한 여인이면 충분했습니다. 뭐 짜달시리 뭐 용사도 필요 없고 무슨 큰 군대를 동원해서 친 것도 아닙니다. 그냥 한 여자가 망대 위에서 그냥 던진 맷돌에 그냥 두개골이 그냥 박살이 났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이 뭐냐? 내가 막 내 욕망을 위해서 내 존재 이유를 거기에 둬가지고 막 내 뭐 어떤 걸 위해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사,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독특한 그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또 내게 주어진 사명 감당하고, 그것이 잘 사는 비결이다. 이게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우리 이십이 절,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삼 년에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악한 영을 보내시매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배반하였으니. 아비멜렉이 왕이 된 지 삼 년이 됐으니까 뭘 잊어버렸겠습니까? 뭘 잊어버렸겠어요? 자기가 옛날에 지은 죄, 자기가 옛날에 그 범했던 악행, 그 죄가 뭡니까? 세겜 사람들을 이용해가지고 자기 형제 칠십 명을 그냥 한꺼번에 때려 죽이고 뭐 자기가 왕이 된 거예요.
첫 해에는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없었겠습니까? 있었겠지요. 자기가 지은 죄가 있으니까. 요담의 나무 비유가 이루어지면 내가 어떡하지? 저대로 되면 어떡하지? 이 예언이 지금 선포되었는데 두려움이 있었을 거예요. 이 년째에는 어떻겠습니까? 이 년째. 가끔씩 있었을 겁니다. 가끔씩. 삼 년째는 뭐 아무 일 없네. 뭐 정치도 잘 되고 뭐 모든 게 잘 돌아가고. 그런데 죄 지은 나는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절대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서 우리가 범한 것들, 뭐 우리가 뭐 지었던 죄 같은 거, 우리는 뭐 잊어버려요. 하루만 지나면 잊어버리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거 다 기억하시는 분이에요. 그 행위대로 갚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절대 잊지 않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뭘 보냈습니까? 여기 보니까 악한 영을 하나 보냈습니다. 악한 영. 아비멜렉과 세겜 백성들 사이에 한 귀신을 보냈어요. 많은 귀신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 딱 귀신 하나. 악한 영을 보냈습니다. 이름은 뭐 여기 안 나와 있지만은 굳이 이름을 붙이자면 뭐 분리의 영 뭐 좀 뭐 되겠지요. 악한 영 하나를 보내니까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뭐 하기 시작했더라? 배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니까 다스린 지 삼 년이라 되어 있지만은 원문을 보면 다툰 지 삼 년이라 되어 있어요. 다툰 지. 아비멜렉이 왕은 되었지만 계속 다투고 있었다는 거예요. 티격태격. 악한 사람들이 모여 있으니까 이게 뭐 잘 될 리가 없지요. 왕은 되었지만은 안식이 없었다는 거예요. 왕이 돼가지고 다툰 지 삼 년이 되었다. 세겜 사람들하고 뭐가 잘 안 맞았겠지요. 약속한 거 지켜라. 공약한 거 지켜라. 세겜으로 뭐 수도를 이전해라. 안 된다. 오브라에 있어야 된다. 뭐 티격태격 다투었다는 거예요. 항상 여러분 악한 것들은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망해요. 이상하게 세겜 사람들 마음에 섭섭한 감정이 생기고요. 저 왕을 향해서 불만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비멜렉이 왕 되도록 밀어줬으면은 입 싹 닫고 있지 말고 자기가 약속한 대로 세겜이 옛날에 그 영광을 회복하도록 도와줘야 하는데 우리가 지금 이용만 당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그냥 자꾸 들면서 섭섭하기도 하고 분노도 막 일어나고 그래서 배신했습니다. 이게 우연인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악한 영을 하나 탁 보내니까요. 악한 영이 그 속에서 역사하니까 이상하게 자꾸만 막 마음이 배신해야 되겠다, 등 돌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다음에 나오면 표 찍어주나 봐라 막 이런 거예요. 지금도 여러분 자꾸만 어떤 관계에 문제가 생기고요. 자꾸만 여러분 섭섭한 생각이 들고 다툼이 생기고 그러면요, 그 뒤에 뭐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여러분. 미혹의 영이 역사하고 있든지 아니면 분리의 영이 역사하고 있든지 뭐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무리 내가 화해하려고 해도 안 되고요. 그럴수록 자꾸만 오해가 생기고 자꾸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거 여러분 절대 안 풀립니다. 그 영부터 묶어야 돼요. 영부터.
예수 이름으로 묶어버리고 말씀으로 묶어버리고 그래야 이게 풀립니다. 하나님이 악한 영을 하나 보냈습니다. 왜 악한 영을 보냈느냐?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죠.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이는 여룹바알의 아들 칠십 명에게 저지른 포악한 일을 갚되 그들을 죽여 피 흘린 죄를 그들의 형제 아비멜렉과 아비멜렉의 손을 도와 그의 형제들을 죽이게 한 세겜 사람들에게로 돌아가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왜 악한 영을 보냈느냐? 이유가 이 나옵니다. 삼 년 전에 자기들이 지은 죄를 사람은 다 까먹고 없는데 다 잊어버리는데 하나님은 기억하고 심판하시더라는 거예요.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기드온의 그 칠십 명 아들들 한꺼번에 다 죽여버렸죠. 우리가 일상에서 접하는 게 뭐예요? 일상에서 접하는 게 뭡니까? 이 권력자하고 막 이런 게 막 이게 막 똘똘 뭉쳐가지고 이 악의 연대가 이루어집니다. 악의 연대. 악한 자 하나도 감당하기 힘든데 정말 여럿이 모여서 똘똘 뭉쳐가지고 카르텔을 만들어봐요. 정말 힘들죠. 기업 같으면 이 카르텔, 무슨 독과점 카르텔, 힘 있는 사람들 딱 뭉쳐봐요, 여러분. 아무도 못 갚습니다. 정치인 같으면 뭐 정당 만들어가지고 자기들끼리 정치인, 정치 카르텔, 자기들이 정권 잡기 위해서 뭐 국민들이야 뭐 죽든 말든 상관없고 오로지 막 정쟁에만 몰두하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국민 위한다 하면서 국민 위하는 정치인 본 적이 없어요. 오로지 자기들 정권 잡기 위해서 막 죽도록 피 터지게 싸워요. 그러면 우리가 이걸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잖아요. 절망하게 되고. 그렇지만 하나님이 한번 손대시면 한 방에 날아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환경이나 세상 바라보고 우리가 주눅 들지 말고 하나님 바라봐야 됩니다. 하나님 바라보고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 은혜는 반드시 승리한다. 이거 여러분 믿어야 됩니다. 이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시작. 세겜 사람들이 산들의 꼭대기에 사람을 매복시켜 아비멜렉을 엿보게 하고 그 길로 지나가는 모든 자를 다 강탈하게 하니 어떤 사람이 그것을 아비멜렉에 알리니라. 세겜 사람들이 이제 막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돌아서 민심은 무섭습니다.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악한 영, 귀신 하나가 딱 들어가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세금 받으러 오는 사람들 잡아서 막 죽여버리고 엎친 데 또 덮친 격으로 누가 하나 나타났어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가알이란 자가 등장합니다. 가알. 귀신은 늘 사람을 통해 일을 합니다. 하나님도 사람을 통해서 일하지만은 귀신도 사람을 통해 일합니다. 가알이란 자가 등장합니다. 이십육 절 보니까 아베, 에베스의 아들 가알이 그의 형제와 더불어 세겜에 이르니 세겜 사람들이 그를 신뢰하니라.
세겜 땅에 누가 왔어요. 누가 또 왔는데 이름이 가알이란 자입니다. 아마 가알이 잘 생겼던가 봐요. 얼굴도 잘 생겼고 싸움도 잘하게 생겼고, 그러니까 신뢰감이 주지요. 신뢰감이 생기고 믿음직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야, 저 사람 우리가 조금만 도와주면은 뭔가 일을 하겠는데, 아비멜렉도 제거, 제거하겠는데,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아비멜렉을 배신하고 가알한테 막 붙은 거예요. 가알을 지도자로 삼았습니다. 그래서 막 연회를 베풀었습니다. 연회를 베풀어 가지고 막, 막 술 내와라 막 이래 가지고 여러분 그나하게 막 술이 들어가니까 가알이 한마디 합니다. 여러분, 야, 아비멜렉 누구라고 우리가 이때까지 그를 섬겼냐? 고향이 같냐? 종교 같냐? 왜 여태껏 아비멜렉을 지금 섬기고 있냐? 막 그러면서 여러분 막 선동을 하죠. 선동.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을 섬기긴 낫지 하면서, 차라리 너그 조상을 섬기는 게 낫지, 뭐 한다고 아무 상관없는 그 이스라엘의 신을 섬기냐. 그러면서 막 이간질을 시킵니다. 분리의 영 하나가 들어가니까 슬슬 막 분리가 되는 거예요. 분리가. 여러분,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기에는 혈과 육이 싸우는 것 같지만 절대 그거 아니에요. 특별히 여러분 잘 나가던 관계가 깨지고 분리가 일어나고 교회가 막 갈라서고 그 영의 역사를 우리가 못 보면 애먼, 애먼 사람만 잡는 거예요. 아니, 고향이 같냐, 종교가 같냐. 아, 차라리 세겜의 아버지 하몰을 섬기든 자지 왜 아무 상관도 없는 아비멜렉을 이때까지 섬기고 있었냐. 막 그러면서 자꾸 틈을 벌립니다. 그러면서 호언장담을 합니다. 호언장담. 이십구 절 보니까 이 백성이 내 수하에 있었더라면은 내가 아비멜렉을 제거하였으리라 하고 아비멜렉에게 이르되 네 군대를 제운해서 나오라 하니라. 아니, 내가 세력이 없어서 이러고 있지. 만약에 내 수하에 사람들만 좀 있어봐라. 내가 가만히 있었겠냐? 진작에 내가 아비멜을, 아비멜렉 저거를 그냥 제거해버렸지. 그러면서 큰 소리 떵떵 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네가 나무다 이 사실을 가르치려고 지금 이렇게 일으킨 역사입니다. 그거 가르치는데 악한 영 딱 하나면 충분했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것들이 특별히 여러분 신앙생활과 관계된 그런 뭐 벌어진 일들은 거의 다 여러분 영적인 싸움이라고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귀신한테 집중하라는 말이 아니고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알아야 돼. 알아야 대처를 하지. 집중은 하나님께 하시고 이런 영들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삼십 절 보니까 그 성읍의 방백 스불이, 방백 스불은 이제 아비멜렉이 다 세겜을 다 다스릴 수 없으니까 그 파견해 놓은 그 공문이죠. 방백입니다. 스불. 스불이 가만히 보니까 가알이란 자가 와가지고 자꾸만 선동하니까 자기 자리가 막 위태해지잖아요.
그러니까 막 듣고 노하여 아비멜렉이 막 꽂아놓은 그 방백이 열받았습니다. 어디서 이상한 놈이 하나 오더니 막 세겜 사람들 마음을 다 흔들어 버리고 막 쿠데타를 모의하고 그러니까 오브라에 있는, 수도에 있는 아비멜렉에 일러 바치지요. 사람을 보내서 일러 바칩니다. 삼십일 절 사자들을 아비멜렉이 가만히 보내어 이르되 보소서 에베스의 아들 가알과 그의 형제들이 세겜에 이르러 그 성읍이 당신을 대적하게 하니. 큰일 났다 지금 큰일 났다. 이것들이 당신을 지금 배반하려고 한다. 배신하려고 한다. 쿠데타 하려고 한다 지금. 그러니 삼십이 절 당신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백성과 더불어 밤에 일어나 밭에 매복하여 있다가 삼십삼 절 아침 해 일찍 뜰 때에 당신이 일찍 일어나 이 성읍을 엄습하면은 가알 및 그와 함께 있는 백성이 나와서 당신을 대적하리니 당신은 기회를 보아 그에게 행하소서. 지금 방백 스불이 아비멜렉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밤이 빨, 밤이라도 빨리 올라와라. 빨리 올라와서 성 근처에 매복하고 있다가 아침에 성문이 열리자마자 급습을 하면 당신이 이길 거라는 거예요. 이길 거다. 빨리 준비해서 공격하라는 거예요. 지금 세겜 사람들은 간밤에 막 술 퍼마시고 아무 생각 없이 지금 있으니까 당신이 준비해서 오면 이기게 돼 있다는 거예요. 삼십사 절 아비멜렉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밤에 일어나 이제 막 군대를 몰고 올라오죠. 네 떼로 나누, 나누어서 세겜에 맞서 보복하였더니, 그래가지고 뭐 결과가 어찌 됐습니까? 보나 못하지 뭐 대패를 했습니다. 대패. 대패를 했어요. 여러분 전쟁에 패하면요 그 백성들이 삶이 비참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백성이 범죄하면요 하나님이 심판으로 주시는 게 뭐냐? 악한 지도자를 주십니다. 악한 지도자. 아비멜렉과 같이 혼돈의 지도자를 세워주셔요. 사십오 절 아비멜렉이 그날 종일토록 그 성을 쳐서 마침내는 점령하고 거기 있는 백성을 죽이며 그 성을 헐고 소금을 뿌리니라. 참 지독하지요. 소금을 뿌린다는 것은 다시 회복할 수 없도록 황폐화시킨다는 거예요. 사람들 다 죽여버리고요. 이게 겉으로만 보면은 아비멜렉이 굉장히 잔인한 것 같지만은 그냥 악한 영 하나 탁 보내니까 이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악한 영이 역사하니까 세겜성이 그냥 박살났습니다. 악한 영이 와서 딴 것 한 게 없어요. 그냥 사람들 마음을 섭섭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밖에 한 거 없습니다. 사십육 절 보니까 세겜 망대의 모든 사람들이 이를 듣고 엘브릿 신전의 보루로 들어갔더니 성 안에 아직 남아있는 그 백성들이 이제 살기 위해서는 이제 막 도망가지요. 도망가다가 망대 위로 지금 올라갑니다. 세겜 망대 그 위로 막 올라갑니다. 사십팔 절 보니까 아비멜렉 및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살몬산에 오르고 아비멜렉이 손에 도끼를 가지고 나무를 찍어가지고 나무를 가져다가 이러면 망대 밑에다가 놓고 불을 지르겠다는 거죠. 불을.
그래서 세겜 사람들 완전히 씨를 말렸습니다. 여기 사십구 절에 나오는 이 사람들, 모든 백성들 나오고요. 또 모든 사람들이 다 죽으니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사람들이요, 에노시로 되어 있습니다. 에노시. 특별히 여기서만 그렇게 되어 있어요. 약, 에노시란 말은 약한 자, 병든 자, 죽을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뜻입니다. 사람은 나무와 같이 연약한 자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뭘 하나 보내면, 악한 영을 하나 보내면은 세겜성 같은 큰 성 하나 쓰러뜨리는 것은 일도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만두면 될 건데, 그만두면 될 건데, 내친 김에 아비멜렉이 막 오바를 합니다. 오바를 해요. 오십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비멜렉이 데베스에 가서 데베스에 맞서 진치고 그것을 점령하였더니 성읍 중에 견고한 망대가 있으므로 그 성읍 백성의 남녀가 모두 그리로 도망하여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망대 꼭대기로 올라간지라. 아비멜렉이 망대 앞에 이르러 공격하며 망대의 문에 가까이 나아가서 그것을 불사르려 하더니. 아비멜렉이 여러분 거점하면 됐는데 지도자가 잔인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비멜렉이 혈기와 분노를 못 참고 끝까지 자기를 배신한 데 대한 복수를 지금 하는 거예요. 요것들을 내가 씨를 말려버리겠다. 삼족을 멸하겠다. 아비멜렉이 여러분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아비멜렉이 몰랐던 게 있지요. 뭘 몰랐느냐? 이제 자기 차례인 줄 몰랐습니다. 요담의 나무 비유에 예언되어 있잖아요. 가시나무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을 불사르게 했고, 세겜 사람들에게도 불이 나와서 가시나무를 불사르리라. 누가 봐도 뭐 자기가 이긴 전쟁에서 자기가 죽을 거라는 것을 몰랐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집니까? 아비멜렉도 세겜 사람들도 하나님 편에 서 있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런 삶이 없었기 때문에, 누구 하나라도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그냥 이것 들어서 저거 치고 저것 들어서 이거 치는 거예요. 그래서 둘 다 심판하시는 거예요. 요담이 아무리 예언을 해도 귀에, 귀에 안 들어오는 거예요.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요것들 다 망대에 올라가 있으니까 요것들만 다 죽이면 다 그냥 불사지르면, 불사지르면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성냥불을 칙 키는데 오십삼 절 보니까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 내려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칙 해가지고 불을 탁 붙이면 끝나는데 어떤 여자가 몇, 맷돌 윗짝을 그냥 들어가지고 그냥 힘도 세 여자가 이 무거울 건데 여러분 맷돌 들 수 있습니까 여러분? 맷돌 윗짝을 들어서 여러분 이제 죽, 안 죽으려고 하면 이런 힘이 나오는 거예요. 던졌습니다. 그랬더니 아비멜렉의 두개골이 맞아서 박살이 났습니다. 두개골이 네 개골이 됐습니다.
오십사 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를 든 청년을 급히 불러 이르되 너는 칼을 빼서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쪽팔려서 못 죽겠다는 거예요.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잘 나가던 아비멜렉이 급사를 했습니다. 급사를. 자기 차례라는 걸 몰랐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악행을 저질러서 뭐, 뭐가 잘못되거나 죽거나 하거든, 그걸 여러분 보고 내 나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나를. 나도 그런 상황에서는 그럴 수 있겠구나. 아비멜렉이 죽으니까 아비멜렉을 중심으로 뭉쳐던 사람들이 다 집에 돌아가 버렸습니다. 반드시 자기 힘 믿고 자기께로 뭘 해보려고 하는 사람들은 당장은 뭐가 되는 것 같고 이루어질 것 같은데, 이 왕 된 지 지금 삼 년이에요. 삼 년. 삼 년도 채 못 가고 여러분, 하나님이 목소리 한번 바라시니까 봐라, 좌중지단이 일어나서 이렇게 한순간에 몰락되지 않느냐. 이게 하나님이 숨어서 일하시는 방법입니다. 자기 영들을 그냥 보내서 일하시고, 그냥 천사들을 보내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숨어 있는 것 같아도 다 그렇게 일하신다는 거예요. 이걸 보는 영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걸 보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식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일식. 일식이 뭡니까? 태양이 잠시 사라지는 거죠. 지구와 태양 사이에 달이 쓱 끼면요, 그 달 때문에 해가 잠시 안 보여요. 근데 그걸 보고 이러면 하나님이 없다 그러면 안 되죠. 해가 없다 하면 안 되죠. 그렇지만 잠시 지나면 달이 싹 지나가면은 태양이 다시 나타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늘 언제나 역사하고 계신다. 강력하게 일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 절망적인 상황에 놓일 때에도 하나님만 바라보시고요. 절망하면 안 돼요. 절망하면 안 돼요. 최악의 상황에서도 기대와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겜을 칠 때는 악한 영 하나 보냈고요. 아비멜렉을 칠 때는 여자 하나. 여러분, 인간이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빨리 깨달으셔야 됩니다. 이사야서 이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너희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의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빨리 내가 이런 존재를 깨달아야 돼. 내가 연약한 존재구나. 내 힘도 의지하지 말고, 또 사람은 나무구나. 베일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 사람을 의지하지도 말고. 하나님이 베어버리면 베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시, 세우시면 세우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무 같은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잘 사는 인생을 사는 것이냐? 나무의 생존법은 딱 하나, 열매를 잘 맺어서 그 열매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은사가 있습니다. 그 은사를 정말 잘 사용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사명 이루어 가시다가 올 한 해 정말로 그 열매 때문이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이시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